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어, 주말 동안에 비트코인은 그냥 조용히 십만 불을 유지를 했습니다. 근데 오월 구일 금요일이죠. 마이크 세일러는 또 나탈리 브루넬과 다른 인터뷰를 또 가졌네요. 그래서 여기에서 어, 아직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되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면 진짜 비트코이너들은 아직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최근에 이제 십만 불을 뚫고 다시 올라간 가격 반등은 이 마이크 세일러의 입장에 따르면 어, 비트코인에 장기적으로 헌신하지 못하는 투자자들이 어, 십만 불이라는 어떤 굉장히 상징적인 숫자에서 어, 팔고 나가는 그런 계기가 되었고, 그 빈자리를 지금 기관과 이티에프를 통해 유입되는 새로운 십 년의 투자자들이 채워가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말하자면 십만 불 언저리에 여전히 이제 그 저항선, 매도세, 매도벽 이런 게 있다는 뜻이죠. 어, 이런 벽들은 정부, 변호사, 파산관재인 이런 비경제적인 동기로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주체들이 어, 들고 있었던 거고, 십만 불에서 이들은 털고 나갔고 그 자리를 기업과 기업의 재무부서들이죠. 그 다음에 이티에프 기관 투자자들이 메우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세일러는 이제야 비트코인이 제대로 된 주인의 손으로 돌아오고 있다라고 했어요. 어, 이번 십만 달러, 십만 달러 돌파가 그래서 단지 가격 차트를 한번 이렇게 크게 뚫은 게 아니라 시장에 남은 사람과 떠난 사람을 구분짓는 경계선, 그리고 새로운 주기의 문턱일지 모른다, 그런 생각이 드는 한 주였습니다. 어, 주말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간밤의 주요 트윗 보겠습니다. 잭 멜러스, 비트코인 이해하는 사람은 포트폴리오의 일 퍼센트만으로 헤지하지 않는다. 전체 포트, 포트폴리오가 비트코인이다 라는 근본 말씀 남겨주셨네요. 어, 잭 멜러스가 또 인터뷰를 많이 하죠. 요즘 이제 이십일 씨이오로 취임하고 나서 더 활발한 외부 활동을 벌이고 있는데, 이제 또 본인의 인터뷰인가요? 아니면은 뭐 다른 채널 인터뷰인지 모르겠지만 어, 포트폴리오의 일 퍼센트만 비트코인을 넣고 이 뭐랄까요? 약간 포트폴리오 헤지 수단으로 비트코인을 투자하는 사람은 비트코이너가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자기처럼 비트코인을 완벽하게 이해하는 사람은 그냥 전체 포트폴리오가 비트코인이다. 그래서 음, 잭 멜러스에게 비트코인은 단순한 헤지 수단이 아니라 새로운 통화체제에 대한 확신, 생존 전략, 그리고 전면적인 패러다임 전환에 대한 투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뭐 저 같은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뭔가 유용한 서비스를 만들어 보려는 창업자들이 사실 다 마찬가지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기관 투자자들은 이걸 이해하지 못하죠. 예, 그냥 포트, 단순히 계산, 포트폴리오 이론에 따른 어떤 이 리스크 리워드 계산에 따라서 비트코인을 여기에다가 일 퍼센트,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조금 추가하면은 아, 포트폴리오 수익률이 방어될 거야. 또 리스크가 낮아지면서 수익률은 좋아질 거야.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게 비트코인의 끝이 아니다 라는 얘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자신의 인생과 사업 전체를 비트코인에 걸고 있다는 사실을 한번 여러분들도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로버트 브리드러브, 비트코인 한 개 구매에 필요한 노동시간이 현재 삼천이백육십사 시간이래요. 어, 미국 평균 임금 기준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재밌는 차트죠. 시간이 곧 돈이다. 근데 비트코인 한 개를 구매하는 데 필요한 노동시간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 그러므로 비트코인은 더 귀중한 돈이 되어가고 있다.
그쵸? 시간이 돈이니까 그런 얘기인데요. 어, 풀타임 기준으로 일 년 반 이상을 일해야 겨우 일 비트코인을 살 수 있습니다. 숨만 쉬고 하나도 쓰지 않고 숨만 쉬고 풀타임으로 열심히 일 년 반 일했을 때 얻는 돈으로 간신히 일 비트코인 살 수 있다. 이건 물론 미국 평균 임금 기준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더 어렵겠죠? 더 오래, 오래 걸, 우리나라 평균 임금 기준으로는 더 오래 걸릴 겁니다. 그래서 삼천이백육십사 시간. 음, 비트코인의 희소성과 구매력 상승은 결국 시간의 가치를 비트코인이라는 형태로 저축할 수 있게 만들죠. 그래서 시간은 돈이다 가 아니라 이제는 비트코인이 곧 시간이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비트러너 여러분들께서 버는 돈은요, 더 이상 시간을 축적해 주지는 못해요. 오직 비트코인만이 여러분들의 시간을 지켜줄 수 있고요. 그래서 열심히 일해서 버는 돈을 우리 비트코인으로 전환을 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시간을 버는 거고 시간은 곧 돈이다라는 게 말이 되는 그런 행위가 되겠습니다. 코인베이스 브라이언 암스트롱 씨이오가 또 무슨 인터뷰를 했나 보네요. 근데 여기에서 코인베이스도 마이클 세일러의 비트코인 전략을 고려했지만 채택을 포기했었다라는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암스트롱 씨이오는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지난 십이 년간 우리가 우리 대차대조표의 팔십 퍼센트를 특히 비트코인에 투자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했던 순간들이 분명히 있었다. 이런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 그 길을 택하지 않았죠. 코인베이스는. 예, 자산을, 비트코인이란 자산을 재무 그 대차대조표에 꾸준히 모아나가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 한마디로 요약됩니다. 암스트롱은 생각만 했고 세일러는 실행했다. 언제나 우리가 늘 모든 분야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행동이 말보다 중요하다. 그쵸? 시간이 지날수록 이 차이는 복리 효과로 인해서 더 벌어지게 될 겁니다. 코인베이스는 계속 알트코인 카지노만 운영하면서 수수료 장사를 해야 돈을 버는 운명이죠. 반면 스트래티지는 자기 본업이 딱히 잘 되지 않아도 이제 그동안 모은 오십오만 오천 비트코인만 잘 지켜도 비트코인 가격 상승과 함께 기업 가치도 같이 상승하는 그런 흐름에 올라탔습니다. 잘 지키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서 물론 전제는 어, 잘못 계산하거나, 그러니까 만기 불일치를 잘못 계산하거나 뭐 아니면은 무리한 확장을 하다가 괜히 터지지만 않으면 <laughs> 잘 뭐 기업 가치도 비트코인과 함께 상승을 하겠죠. 네, 그러므로 우리가 잘 해주길 바라는 마음 계속해서 응원하지 않겠습니까? 네, 이 세일러와 암스트롱의 운명이 완전히 갈린 상황에 대해서 한번 트윗을 소개해드렸고요. 스페인에서 또 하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스페인 현금 삼천 유로 이상 인출 시에는 이십사 시간 전 신고를 의무해라. 과태료가 최대 십오만 유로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완전히 이거 뭐 유럽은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국가의 승인이 필요해야 당신의 돈에 접근할 수 있다면 그것은 더 이상 당신의 돈이 아니다. 이유는 파산했고 당신의 자산을 압류하러 할 거다. 라고 이 트윗을 남긴 알렉스 레쿠소라고 하는 스페인에 사시는 분인 것 같죠? 이분이 메시지를 남겼네요. 이쯤 되면 스페인 국민들의 돈이 정말 국민들의 돈이 맞나요? 이런 의문이 듭니다. 유럽 사람들이 지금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나 뭐 미국이나 마찬가지로 고인플레이션에 시달리고 있어요. 그래도 그동안 벌어놓은 돈이 많고 잘 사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크게 터지지 않고 버티고 있는 거지, 지금 뭐 중산층 이하 사 분위 오 분위 소득계층은 엄청나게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뭐 파리나 런던 여행 가신 분들 뭐 물가 뭐 엄청나다고 늘 입을 모아 얘기하잖아요. 자, 그렇듯이 이제 유럽이 이 재정이 팍팍하다 보니까 이 국민들에게 돈을 더 많이 뜯겠다라는 거거든요. 이 스페인 정부가 지금 그걸 하겠다는 겁니다. 현금 인출기에서 돈을 삼천 유로 이상 꺼낼 때는 이십사 시간 전 어디다가 쓸 돈인지를 미리 보고해라. 그러지 않을 경우에는 십오만 유로의 과태료가 부과된다. 찾는 돈이 삼천 유로인데 과태료는 십오만, 십오만 유로랍니다. 이게, 이게 말이 되는 일인가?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깨달아야 됩니다. 유럽 사람들이 먼저 깨달아야겠네. 유럽 사람들은 이제 알아야 돼요. 현금도 은행 예금도 정부가 허락해야 꺼낼 수 있다면 그거는 자신들의 자산이 아니라는 거를 깨달아야죠. 그리고 비트코인은 신고 없이 들고 나갈 수 있고, 국경을 넘어도 당신의 지갑 안에 그대로 남아있고 누구도 당신의 비트코인을 가져갈 수 없, 없죠. 그래서 자산을 통제받고 싶지 않다면 비트코인으로 탈출하시기를 강력히 권고드립니다. 네, 다음 비트코인 사상가, 사상 최고가 수준임에도 구글 검색량은 놀라울 정도로 낮은 수준이다 라는 비트코인 테라피스트의 어, 인사이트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육만 팔천 불일 때, 구만 불일 때, 그리고 십만 삼천 불일 때 구글 트렌드 검색량, 구글 검색량을 이 트렌드로 차트로 그린 걸 보여주는데, 지금 비트코인이 다시 십만 불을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구글 트렌드는 하락했어요. 왜 이럴까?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아직 주목조차 하고, 하, 하고 있지 않다, 이런 얘기죠. 대중이 아직 들어오지 않았다는 신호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가격이 폭등하고 뉴스에 오르내릴 때 비로소 관심을 갖기 시작하죠. 그래서 지금이, 지금 이 구글 트렌드가 조용한 거는 폭풍 전 고요일 수 있어요. 아까 세일러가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세일러가 인터뷰에서 뭐라 그래요? 지금 이제 팔고 나갈 사람들은 다 나가는 거다. 십만 불이라는 그 의미 있는 숫자에서 한번 수익 실현을 하려고, 그리고 그 자리를 이제 진짜 다음 십 년 동안 비트코인을 보유하려고 하는 강한 손, 어, 기업들, 그 다음에 이티에프 투자를 통한 비트코인 롱 포지션 가져가려고 하는 이 기관 투자자들, 이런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는 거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조금 조금씩 오르다가 갑자기 막 가격이 어 뭐야 이러다 갑자기 막 십이만 불, 막 십삼만 불 돼버렸어. 이러면 그때부터 대중은 관심을 가지고 막 구글에 막 쳐보는 겁니다. 비트코인 가격, 비트코인 가격. 그래서 이 검색창에 비트코인이 다시 넘쳐날 때 진짜 랠리가 시작됩니다. 지금은 그 전에 비트코인을 축적할 수 있는 아주 희귀한 기회이다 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간밤에 뉴욕 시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 여러 개의 합의를 도출했다라면서 어, 그래도 잘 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발언을 해주는 덕분에 어, 비트코인은 십만 달러 선을 잘 유지를 했습니다. 뭐 제대로 어떤 결과가 나온 건 없지만 제네바에서 현재 열리고 있죠. 미중 무역 협상 여러 가지 합의가 있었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스스로 밝혀가지고 협상 낙관론이 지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티에프로는 자금 유입이 지속되고 있고요. 스탠다드 차타드는 이 분기 중 비트코인이 십이만 달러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전망을 했대요. 어, 비트코인 상승에 힘입어서 비트코인 관련주들도 일제히 급등을 했는데요. 코인베이스 지난 한 달간 십칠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일 분기 거래 수익만 십이 점 육억 달러를 기록을 했네요. 십이 점 육억 달러면 얼마인가요? 대충 일 달러에 천 원이라고 쳐도 한 일조 이천억 원 정도, 어, 엄청난 수익입니다. 일 분기 거래 수익이라고 합니다. 로빈후드 삼십사 점 구 퍼센트 주가 상승했고요. 어, 매출 증가 때문에 번스타인은 이 로빈후드의 목표가를 백오 달러로 상향을 시켰고요. 마라톤 디지털 홀딩스 그리고 핫에이트 마이닝 각각 삼십사 점 이 퍼센트, 십팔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오른 건 역시 스트래티지겠죠. 오십이 점 칠 퍼센트나 급등을 했고요. 역시 이제 오십오만 오천 비트코인, 이 회사가 들고 있는 비트코인이 가-, 어, 주가 급등의 가장 주된 요인이겠죠. 어, 그렇습니다. 어, 역시 핵심 변수는 미중 무역 협상이고요. 이제 이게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헤드라인에 따라서 계속해서 비트코인은, 어, 출렁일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은 있으니까, 어, 너무 나-, 장밋빛 낙관적인 전망만 가지고 있는 거는 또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증시 보겠습니다. 무역 합의와 금리 동결에도 불구하고 금요일 날 뉴욕 증시는 뜨끔미지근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음, 주간 기준으로는 다우지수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약간 하락 마감을 했네요. 나스닥은 주간 보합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영국과의 무역 협상 타결이나 또는 미중 금, 미중, 미중 무역 협상은 토요일에 있었으니까 뭐 딱히 금요일 증시에 반영될 건 없었지만 낙관성, 낙관이 있었거든요. 시장에 낙관이 있었는데 금요일 장에는 그게 별로 반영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사월 저점 대비 십사 퍼센트 반등하면서 오천칠백 선 저항에 막혀 있는 모양이고요. 어, 시장에서는 호재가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됐다. 예, 더 이상의 이 호재발 상승은 뭐라 그럴까요? 현재 호재만 가지고 오를 것은 없다. 예, 이렇게 상-, 해석을 해야겠죠. 새로운 호재가 나와야 된다. 결국 이 얘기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십이 개월 선행 피이알 주가 수익 비율은 이십 점 육 배로 최근 삼 년 고점 수준에 다시 근접해 있다고 합니다. 역시 이제 고평가 논란, 에스앤피 오백이 이 고평가 논란을 뚫고 올라간 게 결국 매그니피선트 세븐 기술주, 아이, 에이아이 기반 에이아이 관련 기술주들이잖아요. 예, 그냥 계속해서 고평가를 뚫고 올라갔죠. 고평가 논란을 뚫고 또 뭐 매출이 뭐 예상치를 상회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결국 이, 이쪽 섹터가 다시 살아나 줘야 이런 이십 점 육 배라는 고평가 논란에도 불구하고 다시 상승세가 강화되지 않을까 싶고요. 연준은, 어, 제롬 파월 의장은 기자회견에서 관세 충격에 대비한 선제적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 확답을 피했죠. 그래서 오히려 스태그플레이션 위험을 얘기하는 바람에 신중한 입장임을 재확인해줬기 때문에요.
특별히 특별한 경기 지표, 경기 관련 호재는 지금 없는 상황입니다. 기준금리도 마찬가지고요. 네, 국채금리 오월 구일은 미국 채금리 십 년물 금리는 사 점 삼사, 삼, 사 점 삼칠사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전주 대비 오 점 칠 비피 상승해서 이 주 연속 오름세입니다. 결국 risk on이죠. 기준금리가, 아니, 국채금리가 오른다는 건 국채 가격이 떨어진 거니까 그래도 어, 낙관론이 시장에 있어서 risk on, 리스크 자산을 주워 담는 그런 장세가 지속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예, 그래서 십 년물 금리가 소폭 상승을 하고 있는 겁니다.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현재 유지되고 있기는 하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이번 주에는 이제 씨피아이가 바-, 반영이, 아, 사월 씨피아이가 발표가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오냐에 따라 관세가 실물 경기에 어떤 파급 효과 미치고 있는지 이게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달러는 하락 전환했습니다. 추가 무역 호재 없이는 상승하기 어렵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래도 달러 인덱스가 백 위로 다시 올라왔습니다. 백 점 삼팔삼까지 올라와 있고, 미국발 뉴-, 무역 관련 뉴스가 현재 달러 움직임의 핵심 동력이기 때문에 이 달러 강세가 지속되기 위해서는 중국, 유럽 등 주요 교역국가의 추가 합의가 뒤따라야 된다. 이런 간단한 분석이 가능합니다. 네, 금 가격은, 어, 소폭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무역 불확실성 때문에 안전자산 선호가 금요일에는 강화가 됐다고 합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인도, 일본, 베트남 등과의 추역, 추가 무역 협상 가능성을 시사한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중 고위급 회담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불확실성이 커졌다고 보는 것 같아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다. 여기에서 오히려 폭탄 발언이 나올 수도 있다라면서 리스크 회피 심리가 금으로 조금 더 흘러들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스위스에서 열리고 있는 미중 고위급 회담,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네, 오늘의 밈 보시죠. 뒤에서 온다 비트코인. 아, 굉장히 재밌는, 아, 옛날에 더블유더블유이라고 이 미국의 프로레슬링이 유행했었는데 여러분들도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뒤에 있는 사람은 제가 누군지 압니다. 이 앞에 있는 사람은 제가 누군지 모르겠네요. 제가 더블유더블유이 굉장히 오랫동안 많이 봤는데 뒤에 있는 사람은 언더테이커죠. 굉장히 유명한 프로레슬러고, 이분이 이제 비트코인에 빙의한 친구고, 그다음에 앞에 서 있는 이 친구는 엔비디아에 빙의를 했는데, 어, 굉장히 무서운 눈으로 뒤에서 따라오고 있죠. 아마 미래가 짐작이 됩니다. 반으로 접히지 않았을까, 이 앞에 있는 분은. 그래서 그 위에 있는 차트가 지금 현재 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자산들의 시가총액 기준 순위입니다. 비트코인이 아마존을 이번에 그 가격이 많이 오르면서 아마존을 제치고 전 세계 오 위 규모의 자산이 됐죠. 그래서 이제 다음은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가 현재 이 점 팔육삼조 달러, 현재 비트코인이 이 점 영사삼조 달러니까 영 점 팔육조 달러 정도만 비트코인이 더 시가총액이 상승해주면 이제 엔비디아를 뛰어넘고 사 위에 등극하게 되는 겁니다. 참 의미한, 의미 있는, 굉장히 의미심장한, 어, 의미 있는, 네, 그런 순간이겠죠.
어, 비트코인이 암호자산이 아니라 우량자산으로 받아들여지는 순간이 이제 그렇게 되면 올 것 같습니다. 아마존을 뛰어넘는 것도 사실 대단한데 엔비디아를 넘보고 이제 다음은 애플을 넘보게 되면 어, 비트코인의 어떤 대중적인 선호도랄까요? 대중적인 어떤 인식이 굉장히 많이 좋아질 거다. 그래서 단순히 암호자산이 아니라 우량자산이 될 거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월 십이일 월요일입니다. 오월달도 벌써 반이 다 지나가고 있네요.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내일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